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장지현 해설위원, 오늘 느낌 어떠신가요?
네, 일단 뭐 배성재 캐스터가 지금 텐션을 올려놔 주셔서 덩달아 흥분되고 있습니다.
공을 넘겨받는 레이카르트. 프랑크 레이카르트, 압박 축구라는 거대한 축구사 흐름의 산증인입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어, 수비형 미드필더 위치를 많이 봤지만 공격수들 이상으로 볼을 잘 다루고요. 어떤 포지션을 맡겨놔도 다 잘할 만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테오, 중원을 지켜냅니다. 크리스천 풀리시치, 은골로 캉테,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골키퍼가 공을 손쉽게 잡아냅니다. 공 잡는 레이카르트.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아, 이 속공 찬스에서 결정적인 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이 속공으로 연결되는 과정은 정말 좋았는데요. 허무하게 날려버렸습니다.
크리스천 풀리시치, 허리케인 레이카르트. 자, 키도 크고 빠른 굴리트입니다. 네마냐 마티치가 빌드업합니다. 네마냐 마티치, 거구지만 뒤에서 매끄럽게 살림을 해주는 타입인데요.
그렇죠. 중원에서 빌드업에도 능하고 포백을 보호하는 홀딩 미드필더 역할을 완벽히 소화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자, 리스 제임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결정적 기회, 골망을 흔듭니다. 윌리안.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평소와 다를 바가 없군요.
그렇습니다. 언제나 보여주던 깔끔한 마무리 오늘도 성공시켰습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패스가 아무리 막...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전방 압박 좋았죠. 멋진 태클입니다. 찬스죠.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최고의 공격수 중 하나 호나우두. 아, 윌리안 한 방 있어요. 마티치. 열렸습니다. 베르너! 이건 완전히 들어갈 뻔했는데요. 골라인 앞에서 걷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뤼디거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아, 점수차가 얼마 나지 않는 중요한 시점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세이도르프인데요. 세이도르프의 레이저 같은 중거리 슛 일품인데요.
아, 그렇죠. 어, 뭐 패싱력과 뭐 돌파 능력도 있지만 슈팅력도 좋았고요. 정말 영리하게 볼을 잘 차는 선수였습니다.
티모 베르너. 마티치 동료를 바라봅니다. 티모 베르너입니다. 움직이는 보아텡. 굴리트가 공 잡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아, 아주 예측을 잘했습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멋진 인터셉트입니다.
대기심이 들어올리는데요. 이 분 주어집니다. 프랑크 레이카르트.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맨체스터 올드 트래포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자, 레이카르트가 전개합니다. 오렌지 삼총사 멤버 굴리트, 티모 베르너, 제임스인데요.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네이마르 드리블 능력이 있습니다. 공 잡는 세이도르프, 공 넘겨받는 굴리트, 슈팅 가능합니다. 아, 패스 좋네요.
좋은 패스입니다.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기가 막히게 감아찼습니다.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말 기술적인 슈팅이 터졌습니다. 얼마나 연습을 했을까요? 네, 좋습니다. 위치 선정도 좋았고요. 침착한.
프리킥 이 위치라면 과감하게 한번 때려볼 수 있습니다. 적절한 패스죠. 열렸죠. 슛! 동점골의 기회가 이렇게 날아갑니다.
아, 정말 뒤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기회가 많이 오지 않거든요. 정말 아쉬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Referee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seven, Cristiano Ronaldo.
마운트의 선택 어떤 쪽일까요? 네이마르 움직입니다. 세이도르프입니다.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마티치 동료를 바라봅니다. 가레스 베일. 베르너 공 만집니다. 옵사이드입니다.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 시야를 확보하며 공 받는 말디니. 다시 넘겨줍니다. 레이카르트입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네마냐 마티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스필리쿠에타의 선택은 윌리안. 호날두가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굴리트. 아, 옵사이드죠.
윌리안, 아자르가 움직입니다. 하베르츠, 베르너 스루 패스. 골키퍼 적절히 달려나와서 잡아냅니다. 두 팀 여전히 막상막하의 경기력입니다. 아, 마지막 몇 분 정말 긴장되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홈팀이 앞서가기 때문일까요? 홈팬들 오늘만 사는 것 같습니다.
<laughs>
모든 것을 쏟아부으면서 응원을 보내줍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런 분위기 진짜 뭐 홈팬들 어깨춤이 절로 나죠?
상방에 있는 가레스 베일. 결정적 기회, 경기 막바지 극장 동점골. 종료 직전 천금 같은 동점골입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네, 대단합니다.
Going on is number fifteen.
선수들 정신력이 만들어낸 동점골이에요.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added time.
극적입니다.
Three minutes.
와, 결국 극장골이 터지네요. 기어이 동점까지 갔습니다.
인시녜인데요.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경기 끝납니다.